만나서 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칠월 이십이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벌써 금요일이고요. 어, 이번 주 한 주도 마무리가 되어 가는 것 같은데, 아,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네, 불타는 금요일, 네, 멋진 금요일 하루 보내시고요. 경성다육에서 준비한 예쁜 아이들, 네, 금다육 아이들 소개 영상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이 다시 일 번 알라딘 램프입니다. 어, 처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는 아이고요. 어, 처음 딱 봤을 때 다크 파멜라하고 네, 입장 수형이나 색감 네, 상당히 비슷한 아이로 네, 보였던 아이입니다. 어, 근데 또 다른 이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다크 파멜라하고는 좀 더 다른 입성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어, 그렇게 보니까 좀 더 다크 파멜라보다는 조금 더 울퉁불퉁한 입장 수형 가지고 있는 듯 하고요. 이렇게 또 약간 올라가는 또 빗살 같은 이런 색감, 음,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네, 뿌리도 네, 튼튼하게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네요. 음, 다크 파멜라보다는 좀 더 울퉁불퉁한 입성과 좀 자유스러움이 네, 보이는 아이입니다. 네, 사이즈는 지금 네, 약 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십이 다시 일 번 알라딘 램프 가격 삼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이 다시 이 번 레오파드입니다. 어, 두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사이즈가 크면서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고요. 뒤쪽에는 상대적으로 작지만 이렇게 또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두 아이 다 지금 얼굴로 보면 네, 금발현 나오고, 나오고 있고요. 어, 후발성이 강한 아이들이라서 점차적으로 네, 금발현 넓게 퍼질 것으로 보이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금발현 네, 나오고 있네요. 두 얼굴 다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어, 옆쪽에서 보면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있는 네, 수형 가지고 있고요. 네, 위쪽에서 보이는 모습, 그리고 뒤쪽에 네, 얼굴 이렇게 또 반듯하게 나오면서 입장, 속 입장에는 이렇게 금발현 나오고 있네요. 앞쪽 얼굴, 요 얼굴 사이즈가 지금 약 네, 팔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뒤쪽 얼굴이 약 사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이십이 다시 이 번 레오파드 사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이 다시 삼 번 축송금입니다. 음, 처음으로 다육이를 시작하고 네, 외웠던 이름이 행복이 축복이였고요. 어, 아무것도 모를 때 어떤 아이가 뭐 고가의 아이인지, 네, 예쁘게 보이는 아이인지 모를 때 어, 처음으로 또, 아, 얘, 요 아이 예쁘다, 아, 색감이 뭐 곱다 라고 생각했던 아이가 네, 요 아이 축송금이었습니다. 어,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아이고요. 약간 요렇게 도톰한 입성에 네, 짙어 보이는 듯한 요런 복륜 상당히 또 예쁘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 음, 뿌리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아, 자연자구로 받았던 아이인데 이제 뿌리가 나서 네, 활착하고 네, 탄력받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위쪽에서 보시면 네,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목대가 자연자구다 보니까 약간 목대가 쭉 올라와 있는 네, 아이네요. 어, 색감 상당히 예쁘게 네, 나오는 아이입니다. 네, 다시 한번 위쪽 얼굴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십이 다시 삼 번 축송금 가격 삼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이 다시 사 번 다크파멜라입니다. 아, 다크파멜라 아이들 중에서도 약간 얇은 잎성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밝은 톤의 색감 나오고 있습니다. 어, 위쪽에서 보시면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옆쪽에서 봐도 이렇게 수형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층수를 본다면 네, 요 입장 일 층, 이 층, 네, 요렇게 삼 층, 이렇게 층수 높게 나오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 아이네요. 어, 사이즈는 지금 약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십이 다시 사 번 다크파멜라 가격 칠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이 다시 오 번 경산 마리아입니다. 아, 요 아이는 깨끗해 보이는 잎성이 매력적인 아이고요. 위쪽에서 보시면 전체적인 색감 상당히 또 고르게 나오면서, 어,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네, 요 속입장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가지고 있고요. 네, 옆쪽에서 봐도 이렇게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네요. 전체적인 색감, 네, 균형이 네, 좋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네, 뿌리도 네, 튼튼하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
어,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이십이 다시 오 번 경산 마리아, 가격 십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이 다시 육 번 꽃눈 철화입니다. 아, 옆쪽에 있는 잎장이 상당히 넓게, 예, 수형 만들어지고 있고요. 아, 선명해 보이는 듯한 이런 색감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엮임 깔끔하게 만들어지면서 좌우 밸런스 상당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봐도 반듯한 수형 만들어지고 있고요. 옆쪽에도 봐도 깔끔하게, 네, 이렇게 동그랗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보이는, 네, 수형이고요. 어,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선명해 보이는 색감이, 네, 매력적으로 보이는 아이네요. 어, 사이즈는 지금 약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십이 다시 육 번 꽃눈 철화, 가격 십만 원 해드립니다. 이십이 다시 칠 번 꽃눈 철화입니다. 아, 이번 아이도 꽃눈 철화 아이인데 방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꽃눈 철화 아이하고는 다른 느낌 드는 아이입니다. 아, 상당히 또 깔끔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고요. 아, 선명해 보이는 색감 가지고 있네요. 앞쪽에서 봐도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네, 옆쪽 모습, 뒤쪽 모습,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어, 색발현, 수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위쪽에도 봐도 반듯한 얼굴, 네, 가지고 있고요. 또 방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아이가 약간 크던 느낌, 네, 쭉 뻗던 잎장이 특징이라면 요 아이는 가지런하게 잎장 가지면서 동그란 수형, 네, 깔끔해 보이는 느낌 드는 아이입니다. 어, 가로 사이즈는 지금 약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는 약 칠, 육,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이십이 다시 칠 번 꽃눈 철화, 가격 십만 원 해드립니다. 이십이 다시 팔 번 마리아 복륜금아입니다. 아, 요 아이는 사이즈가 상당히 큰 아이고요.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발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요 아이 요 부분과 요 부분 두 군데 정도 잎장에 이런 상처가 있어서 가격 저렴하게, 네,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 옆쪽에서 보셔도 이렇게 깔끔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고요. 네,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가지런하게 층수 만들어지면서 커팅 가능한 층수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사이즈가 좋고, 네, 색발현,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데 잎장 이렇게 상처가 있어서 오늘 한번 또 저렴한 가격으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사이즈는 약 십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이십이 다시 팔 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 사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이 다시 구 번 핑크 마리아입니다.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으면서 빗금치는 듯한 이런 입성, 네, 핑크 마리아만의 특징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화이트 톤의 복륜 가지면서 상당히 깨끗해 보이는 느낌 드는 아이입니다. 음, 옆쪽에서 봐도 이렇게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이 아이 지금 활착하고 네, 탄력받고 있는 아이네요. 전체적으로도 네, 밸런스가 상당히 잘 맞으면서 예쁘게 색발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이십이 다시 구 번 핑크 마리아 가격 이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이 다시 십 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아, 색감이 상당히 예쁘게 보이는 아이고요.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뿌리도 지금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네, 입장 일 층, 이 층, 그리고 요 입장 삼 층 이렇게 층수 만들어지고 있네요. 이쪽에서 봐도 이렇게 예쁘게 색감과 깔끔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쪽 얼굴이고요. 음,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십이 다시 십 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 이만 원에 드립니다.